자, 보자고. 어, 일단 지엑스라는 그래프 위의 점 이, 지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한마디로 내가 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지이가 얼마인지를 찾아야 되고, 두 번째는 지 이가 얼마인지를 찾아야 이 함수식을 만들 수 있겠지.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뭐 이런 식이 될 거 아니야. 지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지이. 이게 이제 내가 구하려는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내가 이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 거지. 두 가지를. 자, 그럼 이제 보자. 나를 해석해보자. <clears throat> 자, 나를 보니까 limit x가 이로 갈 때 말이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성립을 한다. 자, 그게 이라고 수렴을 한대. 그럼 첫 번째. 자, 분모가 이에 가까워지니까 에프이는, 그치, 에프이는 지이가 돼야 되겠지. 어, 그럼 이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여기다 x에다 이를 대입하면 지이라는 결과는 팔 곱하기 지, 에프이, 그지? 빼기 칠이 되는데, 어차피 에프이와 G가 같으니까 이 에프이를 지이라고 하게 되면 결국 칠 지이가 칠이 되니까 결국 지이가 나오게 되는 거지. 자, 이게 지이가 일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너는 알게 되었다 이거지. 넌 뭐냐 이거지. 근데 원래는 이 영분의 영꼴에서는 항상 두 가지로 해석이 된단 말이지. 그럼 여기서 미분계수 형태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렇지? 그럼 어떻게? limit x가 이로 갈 때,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지만 미분계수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에프엑스, 자, 내가 지금 에프이와 지이가 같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빼기 G, 에프이를 해주고, 자, 플러스 지이를 해주는 거야. 에프이와 G가 같으니까. 원래는 이런 뜻인데 에프이랑 G가 같으니까 여기다 지이를 적을 수도 있거든. 그럼 빼기 지엑스가 되는 거지. 자, 지금 그게 이란 뜻이는 거야. 자, 이 식을 잘 두 개로 쪼개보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가 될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거 두 개를 묶는 거지. 순서를 바꿔주자는 거지. 그럼 에프엑스, 아니, 에프엑스 적죠. 지엑스 마이너스 지이가 되겠지. 자, 그럼 그 극한값이 얼마라고 했어? 이라고 그랬으니까, 자, 너는 이제 에프 이가 되는 거고, 너는 지 이가 되는 거지. 자, 이런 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지. 그지? 그 요식 하나랑 한 개 더 필요해. 자, 그게 뭐냐면 가를 양변을 미분하는 거지. 자, 가를 양변을 미분해 보면 지'x는, 자, 곱의 문법에 따라서 삼 엑스 제곱 곱하기 에프엑스 플러스, 자, 엑스 삼승 에프'x, 자, 빼기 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clears throat> 그치? 여기서 이를 대입하는 거지.
어, 지워야겠지. 이거. 그러면 이제 이를 대입하면 G prime 이는 십이 에프 이 플러스 팔 에프 prime 이가 되는 거지. 자, 근데 에프 이가 우리가 이제 지 이랑 같다고 그랬으니까 일이니까 결국 팔 에프 prime 이 플러스 십이란 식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일종의 연립방정식이 되겠지. 에프 prime 이, 에프 prime 이. 그 다음에 G prime 이, G prime 이. 근데 어차피 내가 구하려는 게 어, G prime이긴 하지만, 자, 대입법을 쓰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자, F prime 이 빼기, 아니, 이렇게 넘기자, 그냥. 넘기면 G prime 이 플러스 이가 이제 이 식이 되는데, G prime 이가 얘니까, 자, 팔 에프 prime 이 플러스 십이에다 사를 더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칠 에프 prime 이가 자, 마이너스 십사가 되니까, 자, F prime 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결국 G prime 이는 얼마가 된다? 자, 마이너스 여기에 대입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십육이 되고, 자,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접선식이 y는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지 이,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a는 결국 마이너스 사가 되고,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리고 b는 이제 구가 되니까 결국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자, 십육 플러스 팔십일이 되어서 구십칠이 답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